출산하고 나서 6주 이후부터 부부관계 왜 안 하세요? 하셔야죠. 우리 자궁은 이렇게 계란만 하지만 임신과 분만을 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되돌아와요. 이렇게 인대로 지지를 잘 받고 있고 난소 나팔관 건강하게, 그리고 자궁경부 잘 수축이 되었고 그 밑에 이제 우리 질 조직이 세포가 있겠죠. 근데 이 질 조직이 아이를 자연분만으로 분만을 하든 제왕절개로 분만을 하든 이 질 입구 3cm에 있는 골반 바닥 근육은 똑같이 스트레스를 받고 기능이 저하되어 있어요. 물론 임신 기간 중에도 운동을 잘 챙겨 하시고 그리고 감각적으로 케겔 운동이라고 하는 그 골반 바닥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하신 분들은 문제가 없을 테지만 대부분의 준비하지 않았고 첫 아이를 낳은 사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분만할 때도 그렇게 아프고 그랬는데 또 남편이랑 부부관계를 준비해야 한다고 하니까 오로가 다 빠져나왔는지 또는 오로 냄새가 나진 않는지 또는 나의 커진 골반 모양이라든지 아니면은 셀룰라이트가 늘어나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로 자신감이 많이 결여되어 있어요. 그럴 때는 우리가 챙길 수 있는 거, 골반 바닥 근육의 편안한 이완과 강한 수축력 운동을 회복하고 난다면 불 끄시면 되잖아요. 그리고 감각에 집중하시면 되잖아요. 하지만 불을 꺼도 귀를 막아도 느껴지는 건 우리 남편과의 교감인데요. 입구 3cm가 수축과 이완이 이렇게 원활하게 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기능성을 회복하는 게 뭐다? 골반 바닥 근육 운동, 곧 케겔 운동이라고 알려져 있죠. 이 근육 운동을 챙겨주는 것이 출산 후 6주 이후부터 건강한 부부관계 복귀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. 그리고 분만을 하고 나면 분만한 여성들의 이 질 내벽은 갑작스런 여성 호르몬의 저하를 느끼기 때문에 건조하고 얇아져 있고 예민해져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우리는 아빠의 도움으로 충분히 준비가 되어야 되고 성대가 열려야 되고, 다음은 이제 건조하고 따가운 걸 예방하기 위해서 윤활제를 충분히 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첫 관계에서. 그렇게 두 분께서 부부관계를 시작을 하는 게 6주부터인데 대부분의 여성들이 두려워하는 건 3개월 100일이 지나고 돌쯤 올 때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숙제를 해치워야 되는 그 두려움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준비하세요. 뭐부터? 골반 바닥 근육 운동부터 하세요. 그러고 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. 그리고 불 끄시고 다이어트가 다 완료되지 않을 때까지 불 끄시고, 그리고 윤활제 잘 쓰시고, 그리고 감각에 집중하세요.